이거 그냥 간단하게. 환기를 좀 시켜야겠는데? 뭔가 공기에서 냄새, 공기에서 먼지가 느껴져요.
Please, allow me to show you something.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거 이불 있잖아요. 이거 되게 저렴하거든요? 이거 꼭 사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일단 잠도 엄청 잘 오고, 그리고 약간 애매한 지금 같은 환절기에, 아씨, 또 건선 올라왔어. 환절기라서. 제 몸이 알려줘요. 계절이 바뀌고 있다는 걸. 절대 샤워를 안 해서 가려운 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말기. 근데 이거 이불 진짜 좋으니까 꼭 사세요. 지금 날씨에 너무 적당한 이불이에요. 딱 촉 이렇게. 뭔지 아세요? 딱 잠 잤을 때 요즘 아직도 이렇게 이불을 개는 습관을 잘 지키고 있어요. 개도 갠 거 같지 않지 저렇게 쭈글쭈글하지만 그래도 이게 나름 갠 겁니다요. 나 난리 났어. 여러분, <laughs> 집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왜 이렇게 난리가 났냐면 제가 곧 출국을 하거든요. 짐을 싸느라고 지금 저렇게 난리가 났는데, 오늘 영상은 짐도 싸고 이따가 나가서 머리도 염색해야 되니까 좀 준비해서 나가야 될 것 같고, 필요한 물건도 좀 사고, 예를 들면 한식 아니면 고추장 한식 상비약 같은 것 좀 사고, 저기 무릎이 이렇게 깨졌는데 여기가 피부가 아직 안 아물어서 조금만 건드려도 계속 피가 나요. 대일밴드를 붙이고 싶지만 제모도 해야겠다. 제가 어제 라디오를 갔다 왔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MC분하고 다른 패널들하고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MBTI 얘기가 나왔어요. 난 내가 항상 ENFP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모든 사람이 자꾸 날 T라 하는 거예요. 모두 다 T래. 난 F인데. 나는 아무리 검사해도 F가 나온단 말이야. 자기들이 T인데 내가 자꾸 T라는 거야. 그래서 너무 짜증나갖고. T가 뭐지? F가 약간 좀 감성적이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완전 감성적인데? 저 드라마 볼 때, 나 어제도 미스터 선샤인 울다 잤어요. 나 이거 봐. 나 지금 왜 안경 썼겠어. 울다 잤어. 너무 슬퍼. 내일 또 출국을 하잖아요. 내일은 어디로 가느냐? 캐리어를 좀 펴놓고 시작할까요? 사실 짐을 싸기 시작한 건 아니고 마음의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방 상태가 이런 건 마음의 짐을 싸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제 짜장이는 짜장이는 어제 본가로 데려다 놓고, 와, 이렇게 7평이 아니니까 캐리어를 막 펼칠 공간이 또 나오네. 전에 7평 살 때는 캐리어를 펼칠 공간이 없어갖고 모든 가구들을 다 한쪽으로 배치해놓고 떼고. 오랜만에 여러분께 또 여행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제가 너무 기쁩니다. 최종 목적지는 호주 멜버른이에요. 멜버른을 가려면 태국을 경유를 해야 돼요. 그게 비행값이 가장 싼데 20시간 경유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며칠 있다 오는 게 좋잖아요. 저의 또 마지막 20대 여행이 될 것 같아서 제 10대를 보냈던 태국 치앙마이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멜버른으로 넘어가는 일정이 될 것 같아요. 맨날 맨날 수영할 거예요. 진짜 맨날 맨날 수영할 거예요. 수영복도 엄청 많이, 치앙마이 갈 때마다 어렸을 때도 그렇고 엄청 자주 갔던 수영장이 있거든요. 되게 막 오래된 경기장에 있는 그 막 시합용 수영장인데 거기서 수영하면 진짜 너무 행복해요. 쌀국수 먹을 거고, 그리고 액세서리, 썬데이 마켓! 그리고 치앙마이에 재즈바들이 엄청 많이 생겨서 기회 되면 뭐 한두 번 정도 거기서 공연할 수 있으면은 하면 너무 좋으니까. 아, 그리고 결정적인 건 이번 여행을 혼자 가요. 이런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 나의 이제 20대를 한번 나 왜 이렇게 눈물 날라 그러지? 나의 20대가 이제 끝난다고 하니까 너무 갑자기. 이것 봐! 나 F 맞다니까 무슨 T야! 나 저녁 때 호주 비자도 신청해야 돼요. 깜이지. 잠깐만. 나 여권 기간 남았나? 제발. 제발. 나에게 이러지 말아줘. 설마. 아, 명색이 여행 유튜버인데. 아, 씨, 다행이다. 26년까지? 짜잔. 완벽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충전기만 세 종류야. 카메라만 담아도 이거 다 꽉 찰 것 같은데 어떡하냐? 옷을 하나도 못 들고 가겠네. 제가 요즘 이걸 쓰고 있어요. 화이트 공작소래. 생활 공작소에서 나온 화이트 케어 치약.
뭐야? 네 맘대로 앵글을 바꿔. 화이트 케어 치아. 제가 뭐 다른 거는 다 콤플렉스가 없지만 이 치아 색깔이 살짝의 콤플렉스인데 웃을 때도 그렇고 사람의 인상이라는 게 이렇게 활짝 웃어야 사람이 밝아 보이고 그러잖아요. 나도 이빨이 보이면서 활짝 웃고 싶단 말이지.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효과 있으면 얘기해드릴게요. 아침이니까 폼클렌징 빡빡. 와, 개운해. 얼굴 각질을 좀 정리를 하고, 이거는 시초에서 나온 세럼 패드예요. 아, 요즘에 스킨케어 라인을 그냥 싹 다 바꿨어요. 갑자기 확 건조해졌잖아요. 그 비 한 번 크게 오고 나서 텄어요. 보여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이거 원래 이제 다들 많이 쓰시죠? 이 정도 계절이 되면 항상 찾는 이렇게 그냥 되게 soothing 젤 같은 그런 찰랑찰랑한 제형인데 보습력이 엄청 좋아서 환절기는 꼭 찾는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수분크림 치고 조금 산뜻하고 가벼운 제형이라서 화장 전에 좀 부담 없이 바르기 엄청 좋고, 아마 내가 얘기 안 해도 이건 다들 많이 쓰고 있을걸? 워낙 닥터지라는 그 브랜드 네이밍 자체가 뭔가 닥터가 들어가니까 뭔가 조금 더 내 피부를 위하는 것 같고, 그런 거 뭔지 알죠? 약간 좀 더 저자극일 것 같고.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인체 적용 시험 완료. 요즘엔 낮에는 이걸 바르고 저녁 때는 요걸 바르고 있어요. 요건 새로 나온 거. 요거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얘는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모이스처 크림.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은 민감한 피부 타입, 가벼운 발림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리고 새로 나온 레드 블레미쉬 모이스처 크림은 건조함이 엄청 심하신 분들 있잖아요. 건조함이 엄청 심해서 피부 쪽 속까지 촉촉하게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이스처 크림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 블레미쉬 라인이 딱 내 피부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멜버른 갈 때 이걸 가져가야겠다. 아, 어떡하지? 뭘 가져가지? 두 개 다 가져가기엔 너무 부피가 큰데. 여기 여드름 자국, 요 여드름 자국 있잖아요. 흉터 남은 것만 빼면은 피부 결 자체는 완전 깐달걀이 돼버렸어. 아니, 이거 뮤비 나왔잖아.
어땠어? 뮤비 어땠어? 뮤비 어땠어? 봤어?
야, 너무 영롱하고.
봤어?
여러분, 홍대 미용실 서밋이에요. 그래쓰의 레전드 머리가 탄생하는 곳 왜 오세요? 야, 40% 할인하면 어때?
어, 좋아. 40%.
탈색 염색 크림이 40% 하고.
오늘은 파랑색 컬러로 할 거예요. 이 컬러로. 이 컬러가 제일 레전드인 것 같아.
그래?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색깔.
이 색깔이니까 약간 좀 환해졌어, 얼굴이.
그래.
만난 사람 없다고 요즘에?
아예 없지.
너가 너무 바빴어.
맞아.
Hi, 저는 이렇게 머리 염색을 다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돌아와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가는 줄 몰라갖고 지금 벌써 새벽 2시예요. 근데도 아직 편집을 못 끝냈어. 나 진짜 맘 편하게 편집 다 끝내고 가고 싶었는데. Look at this. 새벽 2시 20분. 일단은 스킨케어 제품부터 하이라이터, 브러쉬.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걸로 가져가야겠다. 시모먼트 팔레트예요. 저 coral 톤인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어떤 걸 챙겨가야 될지 너무 고민이에요. 얘는 살짝 산뜻한 제형이고 얘는 살짝 꾸덕한 제형이라서 태국에선 이게 필요할 것 같고 호주에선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내 피부는 엄청 소중하니까 둘 다 챙기겠어. 놓칠 수 없어. 아, 이번에 나가서 피부만 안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제발. 화장품, 스킨케어 제품, 헤어롤. 샴푸는 이거 가져갈 거예요. 로레알 엑스퍼트 실버 샴푸. 이게 염색 좀 이렇게 진한 머리 했을 때 이거 쓰면은 좀 덜 빠지거든요. 이거는 바를 거, 화장품, 씻을 거. 면도기. 깜빡할 뻔했어. 면도기 깜빡하면 진짜 이런 것도 사기 애매하단 말이야, 내 돈 주고. 모자를 쓸 일이 많을 것 같단 말이지. 얼굴은 타면 안 되니까. 화려해요? 이거 요즘 이번에 신상으로 get한 모자인데. 내가 뭔가 약간 링귀걸이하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No way. 멜버른 가서 입을 긴팔 있잖아요. 긴팔 2개 정도. 크롭티랑 나시. 바지도 어차피 가서 살 거고. 긴 바지 하나, 짧은 바지 하나 이렇게 챙겼어요. 그리고 운동복. 운동은 가서 무조건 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수영복.
제일 중요한 건 먹을 거. 라면 티백이랑 큐브 미역국. 이거는 마라 소스, 푸주, 마라샹궈 해 먹을 거거든요. 이거는 상비약하고 비타민. 짐은 이제 거의 다 싼 것 같아요. 항상 왜 이렇게 찝찝한 기분이 들죠? 뭔가 굉장히 이렇게까지 다 적어가면서 꺼왔는데도 만약에 진짜 두고 가는 게 있다면 그거는 그냥 저랑 같이 갈 운명이 아니었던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할래요. 그게 마음 편해. 지금 시각 새벽 4시 반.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모이스처 크림. 저녁이니까 저 화장 안 할 거니까 좀 꾸덕해도 괜찮잖아요. 이거 봐요. soothing 젤하고 보습크림이 함께 담긴 soothing in 크림 제형이라서 바를 때는 산뜻하고 soothing 젤 제형이지만 마무리감이 엄청나게 촉촉해요. 이게 모공을 막지 않는 제품이라서 민감한 여드름 피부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 나왔잖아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모이스처 크림이 새로 나온 기념으로 올리브영에서 설 런칭이 된다고 하거든요. 단독으로 올리브영 설 런칭이 되고 9월 19일부터 21일까지 최초로 최대로 28%까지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환절기에 스킨케어 제품 찾고 있다 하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자세한 내용은 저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약 새벽 4시 55분, 1시간 뒤에 공항으로 간 택시를 부를 거예요.
Every time I break, then Murphy's Law. That's my law. You gotta be with me. Run straight to the exit. Promise me to not look back. No matter what happens. Babe, if you go out the door.